느헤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그 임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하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뱌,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왜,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림, 아나돗, 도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얏두아, 블라댜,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르헤스, 빌하, 소백, 르훔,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의 거룩의 관계가, 거룩의 만남이 세워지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관계와 만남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그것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의 모든 관계, 모든 만남 속에 주님을 깊이 있게 누려가는 영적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영적 은혜를 주시고 또 그 은혜를 통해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관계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관계의 변화, 거룩한 관계의 변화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예루살렘 공동체가 성벽 재건 이후에 팔 장과 구 장에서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고 저희는 그 말씀을 깊이 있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 이후 예루살렘 공동체는 부흥의 역사 가운데서 말씀과 회개를 통해 자신들이 왜 포로로 끌려갔으며 왜 망하게 되었는지 정확한 원인을 하나하나 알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영적 변화를 결단하고 이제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약속하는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이들은 온전하지 못했던 그들의 관계를 다시 세워가며 거룩하지 못했던 그들의 만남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겠다라고 결단합니다. 오늘은 왜 이들이 가장 먼저 거룩한 관계를 세워가게 되는지, 또 어떻게 거룩한 만남을 세워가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서도 거룩한 만남에 그리고 거룩한 관계의 변화가 동일하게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거룩한 관계의 변화, 먼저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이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십 장의 배경이 되는 것은, 오늘 말씀의 배경은 어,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 부흥을 경험한 이후에 하나님께 약속을 맺으면서 하나님 약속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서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은 바로 그 변화의 약속에 동참하겠다고 서원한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름에, 이들의 이름이 등장한 이후에 가장 먼저 이들이 약속한 내용은 바로 우리가 더 이상 이방인들과 교제하지 않을 것이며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방인들과 완전히 절교하고 더 이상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거룩한 관계의 변화, 곧 거룩하지 못했던 만남들을 거룩하게 바꾸겠다고 서원하고 약속합니다. 먼저 여기까지 나누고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이런 거룩한 만남의 변화, 그리고 거룩한 관계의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만남이 그리고 관계가 무엇이기에 가장 먼저 자신들의 삶에 그 만남과 관계를 거룩하게 만들겠다라고 약속한 것이겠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신명기 말씀에 등장하는데요. 신명기 칠 장 삼 절과 사 절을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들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이들이 여호와를 떠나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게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결국 멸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리해 본다면 이들이 많고 많은 약속 중에 만남과 관계를 거룩하게 바꾸겠다는 약속을 가장 먼저 한 이유는 사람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복과 저주가 결정나는데, 예루살렘 공동체는 자신들이 고난을 당하고 망하게 된 이유가 잘못된 만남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기 때문인 것이지요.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무조건 이방 사람들을 싫어하시고 미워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방 사람들을 무조건 싫어하거나 그들을 저주하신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할 때도 이방 사람들은 그들 안에 할례 받은 자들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또한 예수님의 족보에도 이방 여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조건 이방인들을 저주하거나 싫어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과 만남을 무겁게 다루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결론부터 나누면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과의 그 만남과 관계를 무겁게 다루신 이유는 만남 그 자체보다는 그 만남을 통한 목적과 만남을 통하여 생기는 결과, 그 결과 때문이시죠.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은요, 후비가 칠백, 빈장이 삼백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많은 이방인 사람들과 결혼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그가 이방 여인들을 좋아했기 때문에 결혼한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 이후에 왕이 되고 그 나라의 평안과 안정이 필요했는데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방 사람들과 결혼한 것이고, 그 결혼을 통해서 아버지, 아버지 때처럼 나라를 통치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방 왕들을 의지한 것이고 그들을 통해 나라의 평안과 안정을 꿈꿨던 것이지요. 그럼 솔로몬은 지금 누구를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이방 사람들. 아니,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이방 사람들을 믿고 따르는 그들의 우상을 믿고 따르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솔로몬이 착각한 것이, 착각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버지 다윗이 나라를 다스릴 때 그 나라가 평안했던 건 아버지 다윗이 탁월한 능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만, 하나님만 의지했기 때문이었고 그 믿음 때문이었는데, 그렇다면 솔로몬도 평안과 안정을 누리길 원했다면 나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도와줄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곧 예배의 자리로 나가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그 목적을 통해서 그는 자신이 더 잘 살고 싶은 목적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그러나 그는 이방인들과 결혼했으며 그 만남을 이어가게 된 것이죠. 곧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건은요, 정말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반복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격적으로 우상의 문제가, 우상의 사건이 문제가 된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후부터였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인데 가나안 땅에서는 농사를 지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농사를 지어야 하는지 모르니까 가나안 이방 사람들에게 농사 짓는 방법을 물었고, 그랬더니 가나안 사람들이 물과 풍요를 주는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하면 풍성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다라고 답해 준 것이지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한 안정과 평안을 위해서 가나안 사람들을 만났고, 또한 그들을 통해 바알과 아세라에게까지 나아가 우상 숭배를 하게 된 것이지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배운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들은 그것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광야를 지날 때 이들이 먹을 것, 마실 것, 그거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단 한 명도 굶어 죽거나 목말라 죽은 사람이 없다는 것, 또 자신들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이방인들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적이 없다는 것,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평안이 있다는 것이 광야를 통해서 주신 핵심 메시지였는데 그것을 잃어버린 것이지요. 왜 솔로몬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사람들을 만나고 우상 앞에 나아가는 잘못된 만남으로 나아간 것이겠습니까? 그들은 삶의 목적이 있었는데 그 삶의 목적이 안정과 평안이었고, 안정과 평안이란 목적을 하나님이 아닌 이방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통해서 얻고 구하고 누려가려고 했던 것 때문이지요. 이렇게 본다면 왜 이스라엘 예루살렘 공동체가 다시 영적 변화를 꿈꾸는 바로 그때, 바로 이때 만남의 변화, 관계의 변화를 결단하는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남의 문제는 단순히 누구를, 누구를 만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삶의 능력의 근원을 누구에게 두고 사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잣대였기 때문이며, 그를 통해 자신들의 삶을 이루어가려고 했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런데 이제 부흥의 자리에서 이들은 결단합니다. 이제는 그 어떤 것도 의지하거나 어떤 것도 의탁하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만으로 살겠다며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저를 비롯하여 우리 모두가 거룩한 만남과 거룩한 관계의 변화를 결단하고 그것을 통하여 새로운 영적 부흥이 시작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를 통해 다시 하나님을 회복하며 그를 통해 다시 하나님께만 나아가는 영적 은혜가 시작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만남과 관계의 온전한 영적 결단을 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지금의 만남이 만남 이후의 삶의 방향을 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요, 사람과의 만남은 지금이지만 그 만남의 결과는 반드시 그 이후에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주 좋은 예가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분열된 이유가 되는 그 바로 잘못된 만남이 시작되었던 사건이 있는데, 바로 열왕기상 십이 장에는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나는 사건이 등장합니다. 한 부류는 노인들이고요, 또 한 부류는 젊은 이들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면 좋을지 조언을 구할 때요, 이 두 부류 사람들에게 구하는데 이때 노인들은 당신의 아버지 솔로몬이 성전과 왕궁을 짓느라 백성들이 이십 년이나 힘든 시간을 보내었으니 이제 그런 일들을 줄여주라 라고 조언합니다. 반대로 젊은이들은 이전보다 더 무거운 일을 시켜서 멍에를 매게 하고 더 강력하게 다스리라 라고 조언하는데, 이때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조언이 아니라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젊은 사람들의 말을 해주는 이 사람들을 따랐고, 또 자기를 인정해주는 그 넓, 자기를 높여주는 사람들의 말을 선택하였는데, 결국은 이 잘못된 만남 때문에 나라가 분열됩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잘못된 만남이 잘못된 삶, 삶과 행동을 만들고 그의 인생뿐만 아니라 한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되는 계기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만남과 관계를 거룩하게 세워가야 하는 이유는 그 만남과 관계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때문에 지금은 아무렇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반드시 그 만남과 관계에 책임을 지고 열매를 보여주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다시 한번 도전하기는 우리 모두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로 더 깊은 신앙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거룩하고도 온전한 영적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로 영적 은혜를 누려가고, 혹시 그 관계가 아니라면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거룩한 영적 관계의 변화, 만남의 변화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를 통해서 온전한 거룩한 만남과 관계의 열매를 맺으며 그를 통하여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 삶에서 영적 변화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삶에 새로운 영적 변화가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변화가 거룩한 만남과 거룩한 관계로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내, 영, 내 주변의 영적 관계를 분별함으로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만남과 관계를 돌이켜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또 멀리 떠나도록, 하나님을 부인하도록 하는 만남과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참고 버텨내는 것이 아니라 단호하게 끊고 단호하게 반응하도록, 그러나 하나님을 알게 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케 하는 만남이 있다면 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영적 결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 지금의 그 만남과 관계의 열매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 만남과 관계를 통하여 열매 맺게 하실 때 충만하고도 충만한 거룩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불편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거룩한 만남, 거룩한 관계 이어가셔야 합니다. 오늘도 그 거룩한 만남과 관계를 통하여 주님을 더 깊이 있게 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